오늘 묵상 창세기 2장 하나님의 창조에 참여하다. 1. 안식하신 하나님 1절로 3절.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까지 일하신 후 피곤하셔서 쉬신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아닙니다. 일곱째 날 안식일은 천지창조의 완성입니다. 흥미롭다고 할까요? 의미심장하다고 할까요? 성경에서 거룩하다는 말이 처음 사용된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안식하신 날은 거룩한 날입니다. 모든 날이 거룩하지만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안식일은 특별히 거룩한 날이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안식일의 첫 번째 의미는 거룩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께서 부활하신 주일을 안식일로 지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사흘째 되는 날 부활하심으로 구원 사역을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진정한 안식을 누리기 때문에 주일을 지킵니다. 그리스도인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말은 다른 날과는 구별된 날로 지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을 구별하여 교회가 정한 시간과 장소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안에서 쉼을 누립니다. 주일을 구별하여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살아갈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 후 안식하셨기 때문에 여섯 날 동안 열심히 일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참여하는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일주일의 첫날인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키면서 안식과 쉼을 누립니다. 나머지 날에는 각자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살아갑니다. 잠깐만 생각하면 알 수 있듯이 일주일은 일종의 리듬입니다. 하나님은 일과 안식의 리듬을 창조하셨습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리듬에 참여하고 그 리듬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자신을 혹독하게 몰아붙이거나 일 중독에 빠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리듬을 거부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로의 초대를 거절하는 것과 같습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여기고 삶의 리듬을 지켜가는 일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사명이라고 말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 한계를 정하시다. 4절로 17절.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습니다. 아담을 보고 있으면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나님의 이름 붙여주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누가 보아도 아담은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그가 했던 일마저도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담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담에 넘어설 수 없는 한계를 정해주셨습니다.
바로 선악과입니다. 선악과를 볼 때마다 아담은 자신 역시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자유를 허락하시면서 유일하게 이 한 가지 제약을 정해두셨습니다. 이 진리는 자유를 잃어버리고 방종과 중독에 얽매여 살아가는 현대인이 반드시 붙들어야 할 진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정하신 테두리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인간다움을 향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 자유로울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제한이 없으니까요. 그러나 한계가 없는 자유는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 안에서 누리는 자유가 진정한 자유이며 인간다움의 극치입니다. 물고기가 물 안에서 자유롭고 네 발 달린 짐승이 육지에서 자유로우며 날개 달린 새들이 하늘에서 자유로운 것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억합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자유롭습니다. 832. 삶 돕는 배필. 역사적으로 볼 때 여성은 남성에 비해 열등한 존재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만 놓고 보아도 이견을 달 수가 없습니다. 21세기 대한민국의 상황은 사뭇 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여성 상위 시대라는 말은 이미 철 지난 말처럼 되었습니다. 최근엔 페미니즘이란 말이 심심찮게 등장합니다. 이 모든 현상과 말은 성경의 가르침과 어긋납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먼저 지으셨습니다. 아담에게 원대한 사명을 주셨고 아담 역시 즐겁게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아담 혼자 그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란 힘겨웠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사실을 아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셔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여자를 창조하실 때부터 돕는 배필로 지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8절. 아담을 도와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함께 이루어간다는 뜻입니다. 하와를 아담의 조력자 정도로 낮잡아 보거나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루어가야 합니다. 거기에는 우위가 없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따르면 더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더 낮아지고 더 많이 섬겨야 합니다. 위에서 군림할 수 없습니다. 차등 역시 존재하지 않습니다. 남녀의 차이는 있습니다. 서로가 닮은 듯 다르기 때문입니다. 서로의 영역과 장점과 강점을 존중하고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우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돕는 배필이라는 성경의 가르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서로의 다름과 차이를 존중할 줄 아는 태도 역시 길러가야 합니다.
그것이 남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오늘 기도. 1. 하나님이 창조하신 안식을 기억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키게 하소서. 안식에 참여하며 삶의 리듬을 지켜가게 하소서. 2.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할 수 있다는 진리를 기억하게 하소서. 한계가 있는 자유, 방향이 있는 자유야말로 진정한 자유임을 알게 하소서. 3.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돕는 배필로 지으셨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다름을 통해 더욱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